한 달에 오십만 원씩 일 년이면 육백만 원을 받게 되고요. 십 년 동안만 받아도 육천만 원을 받게 됩니다. 이십 년 동안은 무려 일억 이천만 원이나 받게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보험꿀팁 장팀장입니다. 오늘은 설계사 가족도 가입한 재가급여 백 퍼센트 활용하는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나이가 들면서 가장 걱정이 되시는 질병이 어떤 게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고령이 되면 노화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인지 기능이 떨어지면서 치매에 걸리는 것을 걱정하시는데요. 암보다 치매가 더 무서운 이유는 본인이 아닌 가족이 더 힘든 질병이기 때문이에요. 특히 요즘 육십 대 고객님들이랑 상담을 하다 보면은 치매 보험에 대해서 정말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치매를 좀 더 효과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재가급여 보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는 재가급여 보험을 잘 알기 위해서는 국가에서 지원을 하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에 대해서 같이 이해를 하셔야 하는데요. 우선 노인 장기 요양을 신청할 수 있는 대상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은 어떤 질병이든 상관없이 누구나 다 가능합니다. 육십오 세 미만일 경우에는 노인성 질병을 가진 자, 즉 치매와 뇌질환을 포함한 이십일 가지의 노인성 질병을 가진 자가 해당이 됩니다. 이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국민건강보험에 신청을 하시면 공단에서 사람이 나와서 여러 항목을 기준으로 체크를 하고요. 일에서 오 등급으로 판정이 이루어지는데요. 이 등급을 매기는 기준은 이렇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혼자 생활을 하는데 불편함이 없는지입니다. 판단력과 인지 기능이 일반인에 비해서 비정상적인지를 중점으로 보는데요. 예를 들어 오늘이 몇 호일인지, 불량 상황에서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지 등 이런 여러 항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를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등급을 받게 될 경우 장기요양 등급은 상태에 따라서 여섯 가지로 나뉘는데요. 현재는 일에서 오 등급이 있고요. 지금 국가에서 육 등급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인지지원 등급도 있습니다. 삼에서 오 등급까지는 재가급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요. 일에서 이 등급은 재가급여 서비스에 추가로 시설급여 서비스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장기요양 등급을 판정받게 되면은 재가급여를 받을 수 있다고 설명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재가급여가 정확히 무엇인지 알려드릴게요. 있을 제 집 가, 바로 집에 있으면서 도움을 받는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재가급여 서비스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첫 번째, 방문 요양. 두 번째, 방문 목욕. 세 번째, 방문 간호. 네 번째, 시설에서 며칠 보살펴주는 단기 보호. 다섯 번째, 노인 유치원인 주야간 보호 서비스.
여섯 번째, 어르신들의 일상생활 용품인 복지용구. 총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추가로 장기요양 일에서 이 등급이 받을 수 있다는 시설급여 서비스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흔히 요양원이라고 말하는데요. 치매와 같이 큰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은 시설에 입소를 하는 거예요. 열 명 미만의 공동생활가정 또는 열 명 이상의 노인 요양시설에 입소를 해서 체계적으로 지원을 받는 겁니다.
장 팀장님, 국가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데도 재가급여 보험 필요한가요?
네, 재가급여나 시설급여를 이용하는 것이 백 퍼센트 전액 지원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자기 부담금이 있어서 재가급여는 십오 퍼센트, 시설급여는 이십 퍼센트를 내 돈으로 내야 합니다. 바로 여기서 재가급여 보험의 역할은요. 국가에서 노인 장기요양 등급을 받고 재가급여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내가 가입한 금액만큼 매달 연금처럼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치매보험이에요. 재가급여 보험은 별도로 따로 가입하는 보험 상품은 아니고요. 치매보험 안에서 재가급여 특약으로 따로 넣는 담보입니다. 장기요양 등급이 치매를 포함하기 때문에 재가급여 특약 딱 하나만 넣어서도 실속 있게 치매보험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치매보험은 딱 한 번만 진단비를 받는데요. 재가보험은 매달 돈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소득이 끊긴 나이에 훨씬 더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인 재가급여의 보장 내용과 보험료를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재가급여 가입 금액을 월 오십만 원으로 보험 가입을 했을 경우 장기요양 등급을 받아서 재가 서비스를 이용하면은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일 년이면 육백만 원을 받게 되고요. 십 년 동안만 받아도 육천만 원을 받게 됩니다. 이십 년 동안은 무려 일억 이천만 원이나 받게 되는 겁니다. 만약 상황에 따라서 방문 요양 같은 서비스가 필요 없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복지용구에 있는 오백 원짜리 미끄럼 방지 양말 또는 요실금 팬티 하나만 구매를 하셔도 서비스 이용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월 가입 금액 오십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실제로 설계사 가족이 가입을 했었던 치매보험 설계안을 보여드리면서 보험료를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육십팔 세 여성 기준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인데요. 무해지 환급형으로 설정을 해서 월 보험료를 최대한 낮게 설정을 했고요. 현재는 가장 보장이 좋은 A사로 준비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당장 꼭 필요한 재가급여 특약 위주로 준비를 했고요. 연령대가 있으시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서 일에서 이 등급까지 받을 걸 대비해서 시설급여 특약만 추가로 넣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월에 칠만 오천 원대였는데요. 만약 여기서 완전 실속형으로 가신다면 시설급여 특약 오천 원만 빼시면 약 칠만 원으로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연령대별로 A사의 보험료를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완전 실속형으로 재가급여 특약 딱 하나만 넣었습니다. 월 지급액을 오십만 원으로 설정을 했을 경우 사십 세는 이만 원 초반, 오십 세는 삼만 원 초반, 육십 세는 사만 원 초반, 육십오 세는 육만 원 중반, 칠십 세는 칠만 원 중반입니다. 이십 년 납으로 다 통일할 수도 있었지만 연령에 따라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납입 기간은 다르게 설정하였습니다. 지금 당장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만 육십오 세부터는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로 설정을 했고요. 좀 나중에 보장을 받을 수도 있는 만 육십오 세 이전까지는 삼십 년 납 구십 세 만기로 해서 납입 기간을 좀 더 늘려서 최대한 가성비 있는 플랜으로 짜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메리트가 있는 점은 보통 재가급여 보험을 준비를 하시고 구십 세 만기 전에 사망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보장을 받았던 못 받았던 사망 시에는 책임준비금도 받을 수가 있어서 내가 냈던 돈을 거의 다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치매보험 플러스 사망보험도 같이 준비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완전 일석이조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주목하셔야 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특히 치매보험을 본인이 가입했을 경우에 나중에 가입 여부 자체를 기억 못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 배우자나 자녀가 대신 청구가 가능한 대리 청구인 제도가 있으니까 꼭 설정해 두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치매보험, 간병보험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재가급여 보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나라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삼에서 오 등급 판정이 실제로 정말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요양원에서 근무를 하고 계신 분도 실제로 등급을 너무 쉽게 받는다고 저한테 가입 문의를 주신 분도 계셨고요. 따라서 노후 준비로 치매보험을 준비하시려는 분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플랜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외에도 치매보험 관련한 꿀팁이 정말로 많으니까 카카오톡과 연락처로 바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